조금 짧게 해봅시다. 제일 큰 것이 미국 연준은 금리 인상의 자세면 동시 추진. 제가 계속 이야기해왔죠. 금리를 생각보다 훨씬 더 강하게 빨리 올려간다니까요. 미국에서. 미국에서 일반적으로 발표할 때마다 더 앞서서 우리는 더 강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가야 돼요. 이제 나오잖아요. 코로나에 연준 잔고 2배 증가가 어떻게 됐고 어떻게 됐고 어떻게 됐고. 이거는 무조건 지금 연준에서 어저께인가 또 나와서 앞으로 이 물가가 쉽게 잡히는 물가가 아니다라는 것을 이미 서서히 얘기하고 있어요. 그 이야기는요, 훨씬 더 강하게 금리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고, 그거는 생각보다 훨씬 더 빨리 우리 자산 붕괴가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. 그거 잘 보셔야 돼요. 금리 인상발 비폭탄 우려, 은행 대출 장벽 높이, 이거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. 대출 받아서 했던 사람들, 지금 안 했는 사람은 괜찮지만 이게 금리 올라가죠. 원금 상환 올라가죠. 물가 올라가죠. 이게 답이 안 나온다니까요. 절대로. 그러니까 지금은 막 이렇게 투자 올라가는 걸 생각해서는 안 돼요. 지금까지 올라 있는 자산을 어떻게 여하이 잘 정리할 거냐, 어떻게 잘 관리할 거냐의 문제예요. 그게 안 되면 답 없어요, 현재적으로. 하락 전환되는 지역이 점점 늘고 분양시장도 찬바람이 불기 시작했다. 이게 이렇게 되면은 몇 년 지나면 송도만 하더라도 그렇게 난리인데 계약자 35%가 계약을 포기했다잖아요. 영끌 지역 위주 집값이 하락 전망이라잖아요. 왜? 가장 맨 먼저 거래가 중단되는 지역들부터 이제 여기서부터 연쇄적으로 나오는 거죠. 부동산 시장 무조건 박스권이다. 무조건 박스권에서 올라간다고 신경 쓰지 말고 내려간다 하는 거에 있어서 너무 걱정할 필요도 없고, 분명한 건 원래는 그렇다. 올 하반기 좀 지켜봐야 되고 내년에 가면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. 저는 분명히 내려가는 전조로 본다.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토요일, 일요일마다 제가 세미나를 해왔고 앞으로도 할 생각입니다. 경우에 따라서는 금요일 날도 한 번쯤 평일 날 한 달에 한 번이나 할 생각이고요. 세미나 시간에 오셔서 정말 좋은 세미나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오셔서 한번 들어보세요. 투자가 됐든 구입이 됐든 매도가 됐든 제 세미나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좋은 판단을 하실 수만 있다면은 정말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옵니다. 자, 세미나 시간에 많은 분들 비었으면 좋겠습니다.